저번보다 많이 샀어. 내년에도 성심당 빵 사러 오고 싶어요.
어떡해, 우리 강등 될 건가 봐, 진짜. 와, 7월에 수원삼성 어디 갔냐?
난 그때 우승하는 줄. 가지가지 한다 진짜. 수원은 구단의 체질을 바꿔야 돼.
안녕.
안녕. 오늘은 즐거운 대전 원정을 왔습니다. 좋은 추억이 있는 대전 성심당 <laughs>
그치. <laughs> 그래서 오자마자 지금 빵 사러 왔죠.
왔어요. 예, 오늘은 저번에는 본점에 갔는데 이번에는 롯데백화점 쪽이 가까운 것 같아서 롯데백화점에 있는 성심당에 왔습니다. 일단 빵부터 사고 축구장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안녕.
성심당. 와, 빵이 많다. 앙버터.
아, 이거 진짜 맛있어. 아, 이거 진짜 귀여워. 이거 약간 주찬이 같아.
주책이야. <laughs>
이거 가져가면 돼요? 네, 가져가세요. 감사합니다. 아니, 두 개 담았는데 꽉 차는데? 아, 소금빵 어딨지? 아, 소금빵이 진짜 맛있었거든요.
소금빵 못 사겠다. 얘는 뭐지? 일단 사.
두 개 남았다.
아싸. 저번에 못 먹어서 한이 있다니까.
저번에 사갔는데 가족들이 다 먹었다고.
예, 구경도 못했어. 저번보다 많이 샀어. 대전에 왔으면은 어쩌면 마지막 대전일 수도 있으니까. 도착. 안 돼. 저번 대구전 너무 충격이 컸어.
그러니까 너무 슬펐어. 나는 개인적으로 슈퍼매치보다 더 실망했어.
나도. 야, 오늘은 좀 달라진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다. 오늘 대전이 마지막일 아니길. 내년에도 대전에 올 수 있게.
빵 사러 와야 된다고요.
<laughs> 아직 못 먹어본 빵이 너무 많다고.
그러니까
저번처럼 시작하자마자 막 2대0 되고 그러지 마라. 전반전 시작! 오! 나이스. 아, 오늘은 저런 투지 있는 모습들이 많이 나와야 돼.
중요한 건 후반전 경기 끝나기 10분 전까지도 저런 모습이 나와야 된다.
아, 그니까.
우리 근데 윙어가 엄청 많은 시절도 있지 않았나?
다 부상이야. 지금 전반 10분 정도 지났는데 지난 대전 원정보단 나은 것 같아. 일단 골은 안 먹혔거든. 오! 오!
아, 진짜 열받네 또.
오늘 새벽 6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달려왔건만.
지금 4시간 자고 나왔는데
몇 대 몇이면 집 가도 돼?
저번에 2대0에서 참았으니까 3대0 되면 집 가자.
3대요?
아까 못 산 소금빵이나 사고 가자.
아니야, 끝까지 응원해야지.
근데 내가 올 시즌 더 이렇게 불안한 게 좀 비관론적인 얘기지만 희망을 줄 만한 그런 플레이어가 없다라는 거야. 작년에 뭐 오현규, 옛날에 조나탄.
너무 옛날로 가는 거 아니야?
그래도 조나탄도 강등 위기에서 우리 구했다고. 골! 골! 수!
와! 아니야, 근데 들어가기 전에 멈췄어, 경기를. 아,
아, 아깝다. 아, 헤딩도 좋았는데. 오늘 카즈키가 하나 했으면 좋겠다. 왠지 알아?
왜?
카즈키 데뷔전이 대전전이었잖아.
아, 그러네.
내년에도 성심당 빵 사러 오고 싶어요. 그러니까 오늘 이기고 돌아갔으면 좋겠어요. 오! 유강현 선수가 2부 리그 득점왕 출신이었는데 대전으로 왔단 말이야.
어.
여태까지 데뷔골이 없었어.
어. 근데 오늘 데뷔골 한 거야?
근데
그때 다른 팀 경기에 골 넣었다가 취소돼가지고.
그게 유강현 선수야.
아, 그때 엄청 좋아해가지고.
근데 이제 취소돼서 되게 슬펐잖아.
그러니까
근데 그 유강현 선수의 골이 오늘 터졌어.
그러게.
우리는 자선구단이야. 아낌없이 줍니다. 아, 오늘도 무슨 전반전에 2대 0이야. 저번처럼 시작하자마자 막 2대 0 되고 그러지 마라.
어떡해, 우리 강등 될 건가 봐, 진짜.
포기하면 안 된다. 우린 절대 포기하지 않아. 이지만 너무 좀 그렇다.
아니, 근데 팬들이 이때까지 그런 무한한 응원을 보내줬으면 보답이라는 걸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게 참 쉽지가 않네. 제발 때려! 핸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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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핸들 아니야?
아니, 나 분명 손 맞았는데? 아, 이거 진짜 PK인데? 누가 찰라나?
안병준?
안병준 잘 차?
아니 뭐 몰라. 카즈키가 찼으면 좋겠는데. PK! 가자! 따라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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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자! 야, 해야 돼. 진짜 따라가야 돼. 그래야 후반전에 희망을 걸 수 있어. 와, 진짜 우리 전반 끝.
후반전 시작! 아, 근데 전반전 막판에 PK 놓친 거 너무 좀 그래.
기대도 안 했어. 기대도 안 했어. 기대한 내가 바보지. 와, 7월에 수원삼성 어디 갔냐?
난 그때 우승하는 줄. <laughs> 어떤 분이 댓글에다 그렇게 적어주셨는데 우리 좀 행복했으면 좋겠다고. 매 영상마다 너무 힘들어하는 표정이라서 저희도 행복하게 찍었던 기억이 이제 안 나요. <laughs> 이렇게 많은 팬들이 왔는데 이런 결과라니. 힘을 내라 제발. 오늘 지고 내일 강원이 이기면은
강원이랑 승점 몇 점 차이야?
2점인가? 그러니까 내일 만약에 우리가 이렇게 끝나고 강원 이기면은 5점 차이야. 지금까지 수원삼성이었습니다. 고무열 뮬리치 주찬이 나갔네요.
아!
나이스! 나이스! 뮬리치! 뮬리치! 그래도 뮬리치가 낫다! 뮬리치! 뮬리치! 좋아! 때려! 가자 가자 블루윙! 승리는 모두의 힘으로! 카즈키가 대전에서 데뷔했다 했잖아. 내가 하나 했으면 좋겠다 했는데 한 골 넣어서 너무 기분이 좋다. 이참에 이제 동점까지 가자고. 오! 오! 아! 미치고 팔짝 뛰겠네 진짜. 골 넣고 분위기 잠깐 넘어왔는데 그게 끝이었어. 아, 아니 거기서 왜 헤딩을 하는 거야? 나이스 나이스. 아, 슈팅을 왜 그렇게 때리는 거야?
슈팅 연습 1000개씩 해야 돼. PK 연습 1000개씩 하고 슈팅 연습 1000개씩 하고.
<laughs> 분노. 제발.
수원 수원 수원. 아, 저게 뭐야?
아, 진짜. 아니 어떻게 온 기회를.
아, 수비를 잘하네, 대전이.
아니지, 공격을 못하네 수원이. 솔직히 지금 골 넣었을 때 말고 뭐 없잖아. 슈팅이 있어야 되는데 슈팅이 없어. 슈팅 좀 해봐.
어, 뭐야? VAR 봐?
뭐야, 갑자기 웬 VAR을 보는 거야? 야, 퇴장이야? 가지가지 한다 진짜. 그냥 미리 경기 끝 할까?
경기 끝!
끝.
졌어요.
대전은 막지만 우리는 못 막아.
맞아.
축구수도 대전 목동에서 슈퍼매치 가라가라 입으로 24년 2부리그 흥행주역 수원 또 할 거지 대전콜 15883366. 야, 오늘도 듣는다. 오늘도 들어.
끝났어?
경기 끝. 상황 보니까 홀리던 분들께서 박성기 작가 뭐라고 말씀하고 계셔. 선수들은 그걸 듣고 있고 고개를 못 들고 있어. 그리고 진짜 이렇게 많이 온 우리 팬들도 지금 자리를 못 떠나고 있어. 지금 이게 우리 팀의 현실이야. 이제 남은 정규 라운드가 두 개지. 우리도 구독자님의 말씀처럼 웃으면서 찍을 수 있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다. 아무튼 오늘도 대전에서 빵만 가득 사고 저희는 수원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 안녕. 밥 먹고 올라가야지. 여기는 대전 둔산동에 있는 뽀끔이입니다. 맛있다. 맛있는 걸로 힐링하네. 도대체 뭘 어떻게 해야 이길 수 있는 걸까? 어디까지 해야 되지? 수원은 구단의 체질을 바꿔야 돼. 내가 봤을 때는 그거 안 되면은 반복될 거야. 내년에 강등돼도 올라올 수 없을 것 같아, 나는. 에휴.